문장 보면은 예를 들어서 라고 했지? 그러면은 앞문장에 어떤 문장이 나오고 그것에 대한 예시겠지? 뒷문장은 이 내용 나오겠지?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으면 용어, 예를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다. 용어를 어, 평범한 언어에서, 일상의 언어에서 용어를 가지고 있지 않다. 말을 가지고 있지 않다. 묘사하는, 기억을 묘사하는. 근데 또 꾸며줘. 어, 필수적으로 그 기억이 아닌, 무언가의 기억이 아닌. 근데 또 꾸며줘. 그리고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it, memory를 가리키지. 그래서 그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이, 기억은 가지고 있어. 근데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이 경험을 한 어떤 것에 대한 그 기억이 반드시 아닌 기억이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내가 원래 우리가 어, 내가 경험을 했으면은 그 기억이 있잖아. 근데 지금 기억은 있고 경험은 하지 않은 거야. 그런 거를 설명하는 음, 언어에 있어서 용어가 없다라고 했어. 첫, 이 박스 문장이. 그래서 내가 경험하지 않은 기억을 설명하는 용어는 없다가 주어진 문장이고, 그 다음 문장 보면은 어, 일반적인 규칙에서 여기서 if가 명사절 진주어로 쓰였잖아. 그 뭐뭐 하는 경우에 이런 뜻도 있어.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인지 아닌지가 뭐뭐 하는 경우에 이거야. 그래서 뭐뭐 하는 경우가 더 낫다 이거지. 여러분의 정의가 일치하는 경우가 더 낫다. 가능한 한 밀접하게. 어떤 어떤 방식과 밀접하냐면은 그 용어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식. 어떤 토론의 종, 어, 토론의 종류에서 여러분의 주장이 적절한 토론의 종류에서 일반적으로 그 용어가 사용되는 방식과 일치하는 게 더 낫다라고 했어. 무슨 말이냐면은 용어 정의 있잖아. 용어 정의. 일반적으로 지금 토론하는 상황이야. 그러면 내가 쓰는 어떤 용어에 대한 정의가 그 토론에 적절해야 돼. 예를 들어서 쉽게 말해서 이런 걸 떠올릴 수가 있겠지. 다리라는 게 이제 강 위에 짓는 다리가 있고 사람 다리라는 게 있잖아. 그러면은 지금 토론에서 강 위에 지, 어, 저 강 위에 다리를 짓냐 마냐 이런 토론을 하고 있는데 나 혼자 다리 얘기하고 있는데 나는 사람의 다리를 얘기하고 있어. 그러면 안 되겠지. 어, 그 정도 생각하면 되겠고, 용어정의라는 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식과 일치해야 된다. 적절해야 된다. 용어가 적절하게 사용돼야 된다 라는 거지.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문장 보면은 however 있지. 하지만 어떤 경우가 있을 것이다. 어, 그것이 적, 더, 이게 진주어구나. 가주어고, 만드는 것이, 이게 코인이 뭐야? 만들다지. 특히 말을 만든다 할 때 쓰는 건데, 특별한 사용을 만드는, 만드는 게 적절하고 심지어 필수적인 그런 경우가 있을 것이다. 근데 뭘 통해서? 철학자들이 자극적인 정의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서 특별한 사용을 만드는 게 더 적절한 경우가 있을 것이다. 여기 however 있지. 자, 여기서 일반적인 경우에 라고 했어. 일반적인 경우에. 근데 하지만 특수, 특수한 경우가 있어. 그래서 일 다시 일, 일 다시 일 연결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평범한 사, 어, 지금 일상적인 상황과 일치해야 돼. 근데 하지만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있어. 하지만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돼서 일 번 답 아니고 이 문장은 하지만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야 될 때가 있다 라고 했고 그 다음 문장 보면은 이것은 바로 그 경우이다. 어떤 경우냐면은 현재 어휘가 구분할 수 없는 경우이다. 삽입이지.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철학적으로 중요한 그 구분을 할 수 없는, 구분할 수 없, 어휘가 구분할 수 없다는 게 뭐야? 어휘로 설명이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기존 어휘로 설명할 수 없을 때 새, 어, 없을 때 새 용어가 필요하다라고 했어. 그리고 이 번이 안 되는 이유는 이 this는 이 앞문장을 가리키는 거야. 그리고 어, 이 다시 일 번 그 경우가 이 경우랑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말을 만들다. 왜 만들어? 기존 어휘가 설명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얘랑 얘랑 잘 연결돼서 얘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문장 보니까 such a thing 있지. 예를 들어서 그러한 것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 발생한다. 만약에 어 만약에 내가 어떻게든 다 어떻게든 공유하고 있을 때 여러분의 기억을 such a thing이라고 그랬지. such a thing이라고 하면은 만약에 여기가 답이 아니라면은 such a thing은 이 케이스를 나타내는 게지. 이 경우를 나타내는 거겠지. 근데 그 경우가 발생하는 것 맞는 것 같지만 맞는 것 같지만 여기 박스 내용에 기억도 있고 다른 것도 나와. 따- 기억도 있고 경험도 있고 한데 여기 뒤에는 안 나오고 안 나와 있거든. 여기까지만 나와 있어. 여기까지만 나와 있고 그럼 사 번인가? 할 수도 있잖아. 그럼 사 번인가 할 수도 있는데 사 번에서 이것이 기억이라고 할 부를 수가 없다. 여기다 놓으면 또 안 맞아. 얘랑 얘랑 맞아. 그렇다면 such a thing은 요 박스에 나와 있는 이 전체를 나타내는 거야. 어떤 경우 내가 경험하지 않은 기억을 설명하는 용어가 없다라고 했는데 그런 게 발생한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 박스에 대한 예시야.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어떻게든 여러분의 기억을 공유하고 있을 때, 즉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어. 기억 유형의 경험을. 하지만 이것은 어, 어떤 어, 어떤 것에 관한 것이 아니야. 내가 실제로 경험한 그 어떤 것에 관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기억을 공유하고 있는 경우라고 그랬잖아. 내가 경험은 안 했어. 내가 경험은 안 했지만 기억을 갖고 있어. 그 경우야. 그리고 연결되는 부분 보면은 such a thing은 박스 내용이고 여기 메모리 있잖아. 사 다시 이 번 메모리, 이 메모리, 그리고 사 다시 삼 경험, 이 경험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그리고 참고로 여기 be of something 있잖아. 두 가지로 볼 수 있어. be of something은 be of 추상명사는 형용사로 알고 있어도 되고 사실 여기 뭐가 생략이야. 생략이라고 보면은 여기서 experience 정도가 생략됐다. 그래서 내가 실제로 경험을 하지 않은 어떤 것에 대한 기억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두 가지 뭘로 봐도 상관없어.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장 보면은 어, 이것을 부르는 것은 어, 부르는 것은 이것을 뭐야, 지금 기억이라고 부르는 것은 어, 오해다. 잘못된 거다. 오해 소지가 있다. 이거지. 이것이 뭐야? 앞에서 앞에서 누군가의 기억을 공유하는 경우 있잖아. 근데 내가 경험하지 않았잖아. 근데 이것을 기억이라고 할 수 없잖아. 내가 경험을 해야지 기억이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앞문장을 가리키고 이게 misleading 있잖아. 오 번에 보면은 내 기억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기억이라고 부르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잘 연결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는 기억이라고 부를 수 없다. 이러한 이유로 철학자들은 만들어 왔다. 특별한 용어를 유사 기억이 유사 특별한 용어 유사 기억을 나타내기 위해서, 언급하기 위해서 이러한 가상의 기억 같은 경험을. 이거를 기준으로 앞에 원인이고 결과가 와야 되잖아. 그래서 어, 이게 기억이라고 부를 수 없으니까 새로운 용어를 만든 거다. 그래서 잘 연결된다. 그래서 철학자들이 새 용어를 만드는 거다. 그래서 정답은 삼, 어, 삼 번.